개인회생 항고가 접수되면 법원에서는 어떤 절차를 진행하나요? 개인회생 항고가 접수되면 법원은 항고 이유와 관련 서류를 검토하여 해당 사건에 대한 심리를 진행합니다. 항고는 개인회생 절차에서의 법원 결정에 불복할 경우 제기되는 법적 절차로 법원은 항고인이 제기한 사유가 법적으로 타당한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먼저 항고서가 접수되면 이를 담당하는 상급 법원은 사건을 다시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피신청인에게 의견을 요청하거나 추가 자료를 제출받을 수 있습니다. 이후 심리 절차를 거쳐 항고가 인용될지 기각될지 결정하게 되며 항고가 인용되면 원심의 결정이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항고가 기각되면 원심의 결정이 그대로 유지되며 이후 법적 절차가 계속 진행됩니다. 법원은 항고를 제기한 당사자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며 개인회생 절차의 법적 공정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